안녕하세요. 저희는 구찌지의 주,
네,
하, 원. 오늘은 저희가 종갓집 도서관에서 간식을 걸고 한번 문제를 내보려고 합니다. 가보시죠. 총총.
혹시 종갓집 도서관에 있는 노란색 고양이 캐릭터의 이름을 아시나요?
잘 모르겠는데요.
정답은 무슈샤입니다.
두 번째 문제. 가장 좋아하는 책과 그 책에 인상 깊었던 장면은?
연을 쫓는 아이들을 읽었는데 아프가니스탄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
감사합니다.
세 번째 문제, 종갓집의 좋은 점 세 가지.
시설이 좋고 책도 많고 체험도 많아서 좋아요.
추천하는 책 있어요?
이거요.
간식
맛있게 먹어.
종갓집 도서관에 와보세요.